내 생각에 좀 있을 것 같아.
그냥 이렇게 쭉 당기면 돼요.
이거 그래.
저기보다 낚시하는 것보다 이게 탁, 오, 얘 꽤 깊어요.
예. 묵질한데요?
어? <laughs>
묵질한데. 묵질해요.
묵직.
묵질한데.
오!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야.
뭐 별 희한한 게 다 있네.
소리가 들리지 않아? 뭐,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
이거 뭐, 글쎄. 이거 뭐, 떨그럭 소리 나는데. 들었다!
어? 어?
들었다, 들었다.
뭐야?
뱀장,
뱀이야, 뱀장어야.
뱀장.
어?
뭐야, 떨그럭 소리 난다니까.
오, 오오오.
Oh my God.
한번 열어봐봐요.
잠깐만.
여기서 낚시라 그러니.
이게 어떻게 기어 들어갔지? 오, 오, yes.
있어, 있어, 있어. 저기 하면은, 먹이만 잘하면은 큰 것도 들어가겠다, 그죠?
그러게 말이에요. 야, 따.
저기 한 번 누워있네.
누워있어요.
<laughs> 네.
<laughs> 야, 따 어떻게 그리로 기어 들어갔지? 들어갈 줄 알아도 나올 줄은 모르네, 이게.
이
아, 고동으로 먹었네요.
장어 통발이 아니라 이게 그냥 이제 바다 통발이잖아요.
예. 예.
장어 통발을 만들면은 제법 들어갈 수 있겠네.
예. 그러게 말이에요. 야, 버켓을.